한 여자가 초미니 스커트를 입고 외출을 했는데 한 능글맞은 사내가 슬금슬금 여자의 뒤를 쫓았다. 그녀가 막 육교 위로 올라가는데 뒤따르던 사내가 약 올렸다. 팬티 보인다! 팬티 보인다! 그러나 여자는 사내의 말을 무시한 채 그냥 육교로 올라섰다. 여자가 육교에 다 올라갔을 때 사내가 또다시 약을 올렸다. 팬티 보인다! 그러자 여자가 아래의 사내를 쏘아보면서 하는 말.
야, 입지도 않은 팬티가 어떻게 보이냐?